모든 항은 정수이고, 자, 이게 첫 번째 힌트가 되겠죠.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다. 그리고 에이엔이 영보다 음수가 되는 음수를 만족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은 이십이다. 이 말이 되겠어요. 그러면 등차 수열은 일 차식으로 표현되고 공차가 기울기를 나타내죠. 근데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자, x축을 그리면 이게 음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음수, 감소하는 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게 음수가 되는 최초의 n의 값이 이십이다. 그러니까 스무 번째에서 스무 번째에서 이게 이십이 된다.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거꾸로 여기는 열아홉 번째에서는 영보다 열아홉 번째에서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에이 이십이 영보다 작고요. 그래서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에이엔은 이 공차가 기울기 일, n의 계수, 일차항의 계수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여기 상수항을 우리는 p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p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열아홉 번째 십구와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오십칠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십칠 플러스 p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즉 p는 오십칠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식을 도출해냈고 이십 번째 항은 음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육십 플러스 p가 영보다 작다. p가 육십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p의 범위는 오십칠보다 크거나 같고 육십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힌트가 모든 항이 정수예요. 그러면 p도 역시 마찬가지로 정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p는 오십칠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오십팔이 될 수 있고 오십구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에이엔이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오십칠이거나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오십팔이거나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오십구가 될 수 있다. 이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 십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에 합을 구하는 거니까 이 n에 십을 집어넣은 값에 합을 구하는 거죠. 그럼 여기다 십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오십칠이 나오고 여기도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오십팔이 나오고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오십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될 수 있는 경우는 이십칠이 나오겠고 여기는 이십팔이 나오겠고 여기는 이십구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세 개 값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이십칠과 이십구를 더하게 되면 육이고 오십육이 되겠죠. 거기에 이십팔을 더하는 거니까 사고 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팔십사 하시면 되겠네요.